나경원 원내대표님, 서울의소리 백은종입니다. 우리 상대로 1억 5천 소송 지난 16일 날 패소했는데 항소하실 겁니까? 항소하실 예정입니까? 서울의 소리를 상대로 자유한국당이 1억 5천 소송이 패소했어요. 그 내용 알고 계세요?
그건 내용 모르니까 나중에 말씀하시죠. 여기 내용을 모르겠습니다.
서울의소리 응징 취재에 가장 힘이 되는 방법은 무엇입니까?
구독 눌러주세요.
청소년 이야기를 들어주십시오. 청소년들이 만나자고 면담 요구서 보냈는데 왜 답이 없으십니까? 못 받으셨습니까? 좌파들은 저거 잘해. 좌파들은 저거 잘해.
네, 저는 서울의소리 백은종이라는 사람인데요. 여기 당대표 김병준 대표가 우리를 1억 5천 소송을 해서 입장 좀 들어보러 왔습니다. 1억 5천 소송 내용은 전에 홍준표 대표가 학생들이 항의하니까 니 막 비웃으면서 원래 좌파들은 저래하고 손가락질도 하고 그런 일이 있었어요. 정당은 비웃었다고 쓰지 않은 기사가 기레기예요.
네.
당연히 홍준표 씨라는 분이 그날 그 학생들이 왔는데 학생을 가르치면서 좌파들은 원래 저래 해서는 안 될 말이잖아요.
예.
촬영 학생들이 마음에 안 들어도 그런 부분을 비웃었다고 썼는데 그걸 그 1억 소송했다가 더 높여서 1억 5천 소송해서 다른 언론사가 그랬으면 지금 대서특필하고 할 텐데 우리 서울의 소리는 언론 같지 않아서 그런지 아무도 이 얘기를 않고 아마 모르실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알려드리려고 온 부분인데
내용 확인하고 연락드릴 건이 있으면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.
자유한국당의 그런 1억 5천만 원 손해배상 청구를 기각한다, 이렇게 판결이 나왔습니다. 결국 자유한국당은 공당 제1야당으로서 막강한 권력을 가지고 서울의 소리라는 조그마한 그 인터넷 언론사를 공갈 협박한 것뿐이 안 되는 것입니다. 자신들이 저질렀던 과거의 언론 장악을 지금 현재 와서 할 수 없으니까 법의 힘을 빌려서 협박을 하고 있다 보고, 우리는 자유한국당을 상대로 소송에 대한 그 책임을 물어서 끝까지 그 자유한국당에 대한 응징취재를 하고, 결론은 우리가 재판을 받으면서 여러 가지 피해본 부분에 대한 배상도 우리는 청구할 것입니다. 자유한국당에 취재를 가서
약속 혹시 하고
약속은 안 했는데 자유한국당이 그 오늘 서울의 소리를 상대로 그 공갈 협박성 1억 5천 소송을 했는데 오늘 좀 무죄가 났어요. 왜 소송한 데 대한 취재를 좀 해야 되니까 가서 이 얘기 좀 전해요.
아, 근데 지금 업무가 되게 많아가지고 오늘 약속 잡고 오신 거 아니면은 못 들어온다고.
아니, 가서 그 홍보 쪽 사람한테 왜 소송을 해서 그 언론사를 괴롭혔냐 물어보려고 하니까 가서 이 얘기 해봐요.
네.
지금 방금 내가 재판 서부지방법원에 갔다가 오는 길이니까 이 얘기를 전해라니까.
그러니까 오늘 약속이 없으면은 아예 그 아무도 못 만나고.
아니, 약속은 지금 무슨 제가 이거 부당한 일을 당한 사람이니까 항의를 하러 가는 거라니까.
그 항의를 전화를 통해서 일단 얘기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.
아니, 그러니까 나 저기 취재 가니까 비키라니까.
바쁘다면.
이거는 막을 권한.
아, 그럼 저희가 일단 말씀드려 볼게요.
그래 막 이 얘기를 해요. 우리 들어가서 우리가 아이고 안 들어갈 테니까 추우니까 여기 서 있을게.
일단 들어오지 마시고.
밖에 서 있으라고 그래. 아, 여기 이리 와, 여기서. 아, 얼른 이 얘기해요. 이건 막을 일이 아니야. 경찰이 안내를 해요. 우리 들어가서 우리가 무슨 행패 부리는 것도 아니고 물어볼 건데. 그렇잖아요. 우리가 가서 왜 그런 엉터리 소송을 해가지고 이렇게 괴롭혔냐.
여기가 국민소통센터요?
예, 맞습니다.
자유한국당? 저는 서울의소리 백은종이라는 사람이에요. 오늘 자유한국당이 저희를 1억 5천 말도 안 되는 소송을 내서 수차례 재판을 하고 오늘 1심에서 무죄가 났어요.
예, 예. 소통센터는 이게 뭐 어차피 전달하는 입장이고요.
그러니까 소통하러 왔으니까 네, 전달을 지금 오늘 서부지방법원에서 원고의 청구를 기각한다는 판결이 10시에 저희가 보고 온 거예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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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래서 말씀을 드리고 여기가 소통센터니까 소통을 해서, 근데 저희는 공식적인 사과 및 우리가 그 항고를 않고, 항고를 하면 좋아요.
일단 네, 예, 예. 일단 저희는 이제 받아서 이제 전달하는 입장이니까 예, 예,
우리는 더 가겠지만 말도 안 되는, 제가 정말 무슨 그 재판 그 소송한 내용이 무슨 우리가 잘못, 아니 비웃었다는 기사, 비웃었다고 안 쓴 기자들이 기레기지.
예, 예.
당연히 좌파들은 저리하고 손가락질하고 실실 웃었으면 비웃은 건데, 그러니까는 재판부에서도 기각을 한 거 같지 않아.
음, 음. 그러니까 그 지금 우리 저 백 선생님 그 지금 재판 과정은 이제 예전에 홍준표 전 대표 때 일인데, 예, 예.
이제 그게 자유한국당이 한 거라니까요.
아, 당에서, 예.
홍준표 개인이 한 게 아니라, 그러니까 대표로 넘어와서 지금은 그 원고가 1심에서, 예,
예, 그러니까 지금 1심에서 이제 우리 저 백 선생님이 저 승소를 하셨다 이런 말씀이신 거예요.
지금 오늘 그랬는데 뭐 2심도 있고 3심도 있어서 어떻게 할지는 모르지만 이 내용이 정말 어린애가 봐도 말도 안 돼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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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홍준표를 향해서 우리가 무슨 뭐 심한 욕을 한 걸 했다 모르는데, 아, 비웃은 걸 비웃었다고 쓴 걸 가지고 한 거는, 예,
예, 예. 아무튼 그러면 알겠습니다. 우리 저 백 선생님이 그 주장하시는 내용에 대해서 저희는 잘 전달해 알겠습니다.
이렇게 하세요. 예. 나경원 원내대표님, 서울의소리 백은종입니다. 우리 상대로 1억 5천 소송 지난 16일 날 패소했는데 항소하실 겁니까? 항소하실 예정입니까? 서울의 소리를 상대로 자유한국당이 1억 5천 소송이 패소했어요. 그 내용이 알고 계세요?
내용 모르니까 나중에 말씀하시죠. 여기 내용을 모르겠습니다.
예? 내용을 좀 확인하고 항소하실 건지, 잘못했으면 사과를 하세요. 항소 안 하려면.
저희 내용을 파악.
예, 파악하고.
받지 않았고 그리고
네.
또한 이 실질적인 부정선거
수 있는 선거의 공정성과 투명성을 보장하는 데 필수야. 그의 주요 상임위원을.
여러분의 자발적인 후원이 서울의 소리에 큰 힘이 됩니다. 1877-0204, 1877-0204. 감사합니다. 저널인 미디어가 독자 여러분의 소중한 제보를 받습니다. 뉴스 가치나 화제성이 있다고 판단되는 영상을 아래 메일로 보내주시면 적극 반영하겠습니다. 채택 시 소정의 고료를 지급합니다.
서울의소리 백은종입니다. 대한민국 복지국가 실현을 위해 복지국가 소사이어티 이상희 교수가 진행하는 팟캐스트가 있지요. 바로 이상희의 칼럼 읽어주는 남자입니다. 검색창에는요, 이 칼럼으로 검색하시면 되고요. 유튜브는 이상희 TV 좋아요, 구독하기 부탁드려요.